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?
네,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응?
네.
말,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자택 압수수색 이후에 육 개월 만에 검찰 조사신데요.
네.
네, 조사 임하는 심경 부탁드립니다.
어, 조사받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. 그죠? 날씨도 좋고 뭐 잘 받아봐야죠. 음. 오늘 기자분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, 음, 오신 김에 뭐 좀 여쭤볼게요. 기자님들은 이 자리에 지금 누가 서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이 자리에 진짜 서야 될 사람이 누군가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응? 어떻게 생각하시지?
입장 그걸로 말씀 대신하면 될까요, 저희가?
응? 그럼요. 자, 김건희 씨 아닙니까? 우리가 지금 주가 조작, 그 다음에 명품 백 수수, 이렇게 하면 이제 바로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. 대통령 영부인 김건희 씨. 그 사람은 여기 언제 옵니까? 자, 그 다음에 우리 채해병, 그 억울하게 이제 돌아가셨죠, 그죠? 그 진상조사를 한사코 가로막은 책임자가 있겠죠. 그분이 여기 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오늘 기자분들 많이 모였으니까 제가 한마디 드리겠는데, 우리 기자들, 저를 포함해서, 그리고 저널리즘, 한국의 언론이 전부 엄청난 불신을 받고 있죠. 우리 스스로 다 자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실천해야 될 그런 일이 있다면 권력자의 말만 받아 쓰지 말자. 그죠? 우리 여러분 다 이제 검찰 출입 기자들 테니까, 자, 검찰, 검사, 그 다음에 뭐 티타임 이런 데서 나오는 말만 받아 쓰지 맙시다. 그죠? 그들의 말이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, 얼마나 사실에 기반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얼마나 진실에 부합한지, 그걸 검증해가지고 써야 되는 게 우리 저널리스트들의 소임 아닐까요? 저는 그런 것들을 그렇게 어렵게 않게 오늘부터 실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저와 여러분들 다 이제 기자 동료 아닙니까? 그죠? 음. 그러니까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거는 같이 실천하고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짧게 이야기를 하려는데 갑자기 길어졌는데 이 정도 하고요. 어, 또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. 그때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시- 신학림 씨와 김만배 씨 돈거래 사이 돈거래 인지한 거 지난 일월이신데 적절한 조치 좀 취했어야 되는 비판도 있는데요. 말씀 그거와 관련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음, 그거는.